그러면은 민호가 해볼래? 민호 뭐해? 어? 얘 왜 여기 있지? 특별한 입맞춤.
Oh. Whew. Huh. Oh.
자고, 자고. 문제가 생겼습니다. 날씨가 폭염으로 바뀌었어야 합니다.
Huh.
두진아,
Yabby harm. <laughs>
두진아 이것 좀 해봐.
Huh?
아, 너 손재주 없지?
What?
아예 아니야.
Wafatub?
윤발이 형. 이거, 아, 절로 가야겠네. 여기 지금 날씨가 윤발이 형이 한번 해봐. 폭염. 폭염이 좋은 건 아니지만 여름이니까.
Ooh.
그래도 눈이 오네. 눈 그친다! 그쳤다! 그쳤다! 폭염으로 바뀌었다! 화창함, 폭염. 됐어. 갑자기 너무 더운가 봐. 근데 그 쓰레기 들고 어디로 뛰는 거야? 어디가? 어디가? 엥? 왜 거기다 버려? <laughs> 그거 투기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우리 집에 쓰레기통 있던데. 있는데 왜 거기다 버려? <laughs> 어디가?
Segene Kasoma Ludrips Gaines.
어?
Close by Yaril.
뭐야? 일상적인 대화. 여기서 누구 만나기로 했어? 또 어디가? 엄청 뛰어다니네. 이게 뭐야? 죽은 개 지켜보기?
Ah.
이름이 죽은 개야? 얜 뭐야? <laughs> 자꾸 여운가?